음. 모든 준비가 끝났어. 안녕하세요. <laughs> 찐TV. 오늘은 어디 가는 걸까요? 오늘은 아는 언니 지금 엄마랑 같이 초대를 받아서 공연장에 가고 있어요. 우리 엄마 오늘 꽃단장 해줬어요, 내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자, 자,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자꾸 경로를 바뀌었대요. 밖에 잘 모르는 거야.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이, 싫어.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조용해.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닥치시오. 구로구가 엄마 저기 옛날에 그 저 안양 쪽 가는 길 그 구로구 아니야?
응. 그래, 너네 학교 올라가는 길, 응.
그지? 왜 얘는 왜 왕십리 쪽으로 가라 그러지?
이백 미터 앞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올림픽 대교를 왜 건너라 그러는 걸까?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쭉 가다가 여의도 있는 쪽에서 들어가도 되잖아.
저기 더 차가 안 막히나 보지.
구간입니다.
좋은가 보지. 가기가. 편하고. 가라는 대로 가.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아니, 그 어디로 가는지 대충은 그래도 알고 가야 되잖아.
그래, 처, 처음 가는 길이니까.
일단은 쭉, 쭉 가려고 일로 나왔거든?
음.
그냥 길이 편하잖아.
그래도 얘가 가라는 대로 가.
<laughs> 얘는 다리를 건너래.
그러니까.
다리를 왜 건너라는 거야? 강변북로로 가라는 거야?
어. 뭔가가 있을 거야.
<laughs> 너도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전방 사 킬로미터까지 십이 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정체가 예상되는 길로 왜 오냔 말이야, 글쎄. 그냥 쭉 가게 내버려두지. <laughs> 아, 저, 저 고집 있어. <laughs> 내비게이션이랑 싸울 수도 없고.
Nope.
엄마랑 도착을 했어요. 지금 이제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가시는 층을 이렇게?
참, 요즘에는 엘리베이터도 못하게 생겼어.
그러게.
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저 처음 타봐요, 저런 거.
이재은의 찐TV.
엄마, 여기 커피 한 잔 마시자. 잘 도착을 했습니다. 다행히 헤매지 않고. 어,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 노래가 그 노래야.
그래, 그 운동장 같은 데서 그리고 가, 가는 거 알아.
응. <laughs> 맛있어요?
예, 연하고 좋네요.
이재은의 찐TV.
좋아할라나 모르겠어. 짠. 살짝 미리 공개하자. 편지 쓰고 젤리, 가방. 제 첫 작품이 여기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이재은의 찐TV.
제가 아는 언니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분을 뵈러 왔습니다. 언니! 저희 어머님 이름이랑 똑같아요. 앞에 이것만 빼고. <laughs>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 우리 언니요.
엄마.
<laughs> 아니, 현숙 씨 삼 호, 형숙 씨 삼 호.
현숙, 현숙 씨. 나의 현숙 씨.
<laughs> 언니 보려고 왔어요. 우리 <laughs> 찐TV 구독자세요.
찐TV! 찐TV!
<laughs> 언니 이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어.
아, 엄마, 이게 뭐야?
음, 이거 우리 저거 내가 어 뜨개지 <laughs> 언박싱해, 언박싱 빨리.
동백이? 그 동백이 뜨개질의 주인공이 접니다.
응, 응.
이렇게 편하게 돼 있구나. 어머, 이 메시지까지 너무 이쁘죠?
이쁘죠? 모자. <laughs>
짜자잔. 꼭 쓰고 오겠습니다.
동백이 모자.
출근하겠습니다. 어, 여기 동백이 가방도 있어요.
응.
웬일이니? 황금손, 황금손.
예뻐?
꼭 들고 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건강하시죠?
그럼 여기 너, 어, 혼자 잘 있으니까 얘 좀 잘 불러내지.
어, 여전하시네요. 음, 아우, 내가 맨날 확인한다니까 즐겨찾기에 여기에.
나 짱가면은 얘 좀 불러내. 어. 저기 있는 거 보기 싫으니까.
그러니까 즐겨찾기에 저희 가족 다음으로 여기 이재은이 있어요.
<laughs> 미치겠다.
이재은.
주요 관찰 대상. <laughs>
네, 관찰 대상입니다. 우리 재은이 많이 밖으로 불러내주세요. <laughs> 제발요. 조심히 내 방으로 잠깐만 가자.
아, 아.
초대권을 안 갖고 나왔어.
재밌게 보십시오.
네. 와, 분장실 진짜 오랜만이다.
와, 진짜 찐TV 잘 되고 있습니까?
아, 찐TV 지금 아, 열심히 찍고 있는데 거의 막 콧구멍만 찍고 막 이러가지고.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요.
<laughs> 찐TV 많이 사랑해줘.
찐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꾹꾹꾹꾹꾹.
나는 내가 영화 그거 그 영화를 두 번인가 봤었어 옛날에. 존 트래볼타 그 노래 나 다 외우고 막 그랬었거든. 우리 학교 옛날에. 밤의 열기, 토요일 밤의 열기인가 그것도 어 보고 그랬는데.
재밌었어요? 응?
네. 예, 재밌어.
<laughs> 엄마랑 간만에 공연 잘 보고 갑니다. 음, 못 보여줘서 아쉽네. 니. 지금 이제 엄마랑 공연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엄마가 좋아하는 초밥 먹으러 왔어. 원래는 평소에 이렇게 안 먹는데 <laughs> 기분 내는 김에 짜잔. 맛있어요.
맛있네요. 신선하네요.
요즘에 방어철이래잖아요. 방어 많이 드세요.
저는 그냥 그렇게 썩 좋아하는 건 아니고.
음.
아니, 우리 재은이가 좀 더 좀 성격이 적극적이었으면은 저런 연극을 더 많이 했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서 사랑은 비를 타고 그것도 옛날에 하자고 했을 때, 아, 어우동하고 그거하고 두 개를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어우동 선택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그것도 했으면 그게 참 좋았을 것 같아.
아유, 욕심쟁이야. 요즘 같으면 엄마 그거 아동학대야 진짜. <laughs> 우리 때처럼 밤새서 애들 찍지도 못해. 예전에 저 아역했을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laughs> 진짜 존다고 피디 연출 연출생님이 밖에 나와서 야 누가 얼음 사와. 진짜 얼음을 조각상 이렇게 조각하는 얼음 있잖아요. 그거를 어디서 큰 판을 사갖고 가지고 그거 깔고 앉아가지고 잠 깨라고. 근데 워낙 그때는 그게 당연한 거였어. 지금은 그랬다가는 큰일 나요. <laughs> 아무튼 엄마랑 즐겁게 오늘 하루 너무 재밌게 지냈어요.
잘 먹었어요, 이재은 양.
재밌었어. 최강! 찐TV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꾹.